자, XRP 5달러 돌파는 시간 문제, ETF 잭팟 터지나? 지금 ETF 관련해서 계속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죠. 최근 하락에서도 불구하고 XRP가 2026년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펼치며 최대 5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으며, 특히 현물 ETF로서의 기록적인 자금 유입과 기술적 반등 신호가 맞물리며 연내 상승세 전환 가능성을 점쳐지고 있다. 지금 뭐 한 달하고 일주일이 넘었죠. 이제 계속 계속 순유입만 진행 중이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워처크루에 따르면 XRP는 지난주 4.7% 하락하며 조정 국면에 머물러 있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일시적인 숨고르기로 해석하며 분석가 키르티마사는 트레이딩 뷰를 통해 XRP의 조정 파동이 곧 끝나고 상승 국면으로 전환될 것이라고 예측하며 1차 목표가로 4.22달러를 제시하며 새해 이후 5달러까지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계속 산타 랠리 및 연말 랠리가 다가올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니까요. 여러분들 제 공유방 빨리 들어오셔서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 남들보다 먼저 투자하시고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차트 한번 보시면요. 리플 지금 현재 2859원, 전일 대비 0.6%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장이 turnover 되기 전인 8시 57분이니까요. 지금 어제 차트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고가는 2,901원, 저가는 2,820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양호합니다. 일단 거래대금이 항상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쭉 빠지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조금 얼마 되지 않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구간 계속 계속 지켜주고 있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계속 계속 끌어올려 주면서 시장은 큰 하락장을 모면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ETF 이슈 말씀드렸죠. 지금 이제 위즈덤 트리가 하나가 남아 있는데요. 위즈덤 트리까지 이제 상장을 하게 된다면 더 많은 유입이 진행될 것이고, 지금 공급량 이제 뭐 공급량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ETF에서 매수하는 곳은 장외 거래장입니다. 장외 거래, 일반 소비자들은 들어갈 수 없는 거래장이고요. 장외 거래 공급량이 지금 53% 소진이 됐다고 합니다. XRP 기준으로만. 그렇게 된다면 이제 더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된다면 공급량 부족이 일어나면서 계속 계속 지금 이제 물량이 조금 딸리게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얼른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일반 거래소로 들어오게 되면 가격 상승과 이제 희소성 발동으로 이제 구하기 힘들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빨리 저와 함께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의 단타 코인은 비토르 토큰입니다. 지금 1.4원, 지금 14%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고가는 1.81원입니다. 지금 요걸로 우리 공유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수익 많이 챙겨 가셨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립니다. 방송 보고 쫓아오지 마시고요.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공유방 꼭 참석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요거만 예약해 두신다면 여러분들 편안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예약을 제가 계속 계속 추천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본업이 따로 있으시잖아요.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계실 수 없습니다. 정보도 저보다 살짝 늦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활용하시면서 큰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국내 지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 42포인트로 중립 수준입니다. 거래대금은 1.3조로 전일 대비 10% 빠지고 있고요. 오늘 도미넌스는 63.7%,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지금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하락 199개, 상승 26개 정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움직임 나쁘지 않고요. 지금 두들주도 나쁘지 않고 지금 시장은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거래대금이 지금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약간 혼탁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제가 오늘 잡아드리는 또 단타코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 다 활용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XRP 저는 327% 먹고 있습니다. 애니메코인도 26%, 비트로 13%, 지금 보라도 5% 정도 먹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이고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 시 제가 24시간 대응 전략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안전한 수익 제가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제가 지켜드리면서 더 증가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단타 치시면서 큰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손해보신 분들은 지금 빨리 들어오셔서 요걸로 회복 자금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이니까요. 뭐 창피하실 일도 아니고 쪽팔릴 일도 아닙니다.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5위 달리고 있고요. 1.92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RSI는 47.05로 지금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28포인트로 공포 수준 달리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비트코인 시즌으로서 지금 17포인트 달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비트코인도 89,000달러를 목전에 두고 있고 이더리움은 3,000달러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리플과 지금 솔라나도 반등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죠. 큰 돈 벌 수 있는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 여러분들 요거 꼭 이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해 보시면서 지금 준비 꼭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뭐 고점으로 올라가고 나서 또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또 고점 매수 진행하시면 손해 보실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제가 올라가기 전에 계속 계속 공유방 통해서 계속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저를 조력자 삼고 공유방에서 많은 얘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XRP 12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10.9%입니다. 그래도 10월과 11월보다는 많이 다운된 상황이고요. 지금 ETF 이슈, 여기에 OCC 은행 승인, 여기에 이제 스위프트와의 지금 계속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은행 승인이 나면서 스위프트가 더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지금 리플에게 매달리는 형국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스위프트가 블록체인을 활용하기로 하면서 지금 XRP 그리고 체인링크, 헤데라가 지금 이렇게 세 개가 파트너십을 맺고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가 급반등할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제일 1순위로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사장 내년 스테이블 코인 custody 인프라가 기관 금융 표준된다. 모니카 롱이라고 이제 리플 사장인데요. 지금 뭐 디지털 자산 산업에 있어 제도권 도입과 기술적 고도화를 통해 금융 인프라의 구조적 전환이 본격화된 한 해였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은 2026년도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모니카 롱 리플 사장은 스테이블 코인 확산, ETF 및 기업 디지털 자산, exposure 확대, custody 기반 M&A, 블록체인과 AI 융합을 내년 글로벌 디지털 자산 산업의 핵심 트렌드로 지금 제시했고, 지금 리플이 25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인수한 회사들 있잖아요. 지금 뭐 히든노드, 리플 프라임으로 이름이 바뀌었고요. 레일이 있고 여기에 지금 지트레저리, 여기 팰리세이드까지 4개 회사가 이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줄 것이다. 이게 내년부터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고 이제 은행 설립이 어느 정도 가시화된다면 더 큰 상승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스테이블 코인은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테더나 서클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잘 나가고 있지만 지금 리플에서 만든 RLUSD도 1년 만에 급성장을 하면서 엄청난 사용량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지니어스 법안 이게 1월에 이제 가시화 될 것 같은데 요게 진행이 된다면 엄청난 상승 눈앞에 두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스테이블 코인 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계속 계속 법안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슈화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지금 XRP와 RLUSD 항상 말씀드리지만 같은 건 아니에요. 따로 똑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돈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들만 활용하시면서 공유방 통해서 돈 벌어갈 수 있는 준비만 진행하시면 되니까요. 얼른 공유방부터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큰 수익 그리고 큰 부자로 가는 지름길 빨리 올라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